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니엘서 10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는 9장까지는 각 장마다 하나의 독립된 이야기들로 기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10장부터 12장까지는 하나의 환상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환상의 배경에 대해 설명하고 있지요. 1절부터 4절까지는 환상을 받은 시기와 장소를 소개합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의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여기서 다니엘이 환상을 본 연도가 바사왕 고레스 제3년이라고 표현합니다. 다니엘은 9장에서 그의 환상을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로 기록을 하죠. 그렇다면 9장의 이 다리오 왕의 첫 해와 이 10장의 고레스 왕의 제3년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다리오 왕의 첫 해와 고레스 왕의 3년, 사실은 같은 해로 봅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차례 해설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메대 사람 다리오 왕과 바사왕 고레스에 대해서 학자들은 보통 두 가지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같은 인물이라는 의견이죠. 그래서 다리오는 메대식 이름이고 고레스는 바사, 곧 페르시아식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리오는 메대 바사 연합국 중에 메대 지역의 왕으로 섬기고 있고, 고레스는 바사 지역의 왕으로 다스리고 있다라는 의견이죠. 어떤 의견을 따르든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은 다리오 왕의 첫 해나 고레스 왕의 첫 해는 같은 해이고요. 고레스 왕의 3년이나 다리오 왕의 3년은 같은 해라는 점입니다. 왜 다니엘이 다리오 왕이라는 이름 대신 고레스 왕이라는 이름을 표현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유대인들이 고국으로 귀환했기 때문에, 1차 귀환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포로 귀환과 연관해서 고레스의 이름을 쓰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다니엘이 환상을 볼 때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다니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표현한 것은 이 환상을 본 것이 바로 다니엘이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다니엘의 바벨론식 이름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그 환상을 보았는데 그 환상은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 전쟁이 무슨 전쟁인지, 이 메시지가, 이 환상이 어떤 환상인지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요. 오늘 본문은 이 환상에 대한 배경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는데 그가 환상을 본 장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가 환상을 보았던 장소는 바로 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환상을 보았던 장소는 힛데겔이라는 큰 강가였죠. 이 힛데겔은 지금으로 말하면 티그리스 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힛데겔이라는 곳에서, 티그리스라는 곳에서 환상을 보았는데요. 그때가 바로 첫째 달 24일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다니엘의 이 환상은 정확한 역사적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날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네 번째 환상, 우리가 볼 이 10장부터 12장에 다니엘이 보았던 이 네 번째 환상은 역사적인 기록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예언이 다니엘에게 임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역사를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라는, 그리고 그 역사는, 그 예언은 반드시 역사 속에서 성취될 것이라는 그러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볼 때 다니엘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었냐면, 세 이레 동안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기름을 바르지 않은 상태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세 이레는 3주를 의미합니다. 이 3주 동안 다니엘은 슬퍼하면서 영적인 기도와 그리고 영적인 훈련 중에 있었던 것이죠. 그가 했던 훈련은 그가 바벨론에 끌려왔을 때 초창기에 했던 그 훈련과 비슷해 보입니다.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좋은 떡을 먹지 아니했던 그러한 영적인 그의 훈련은 아마도 고국에 돌아간 그의 동포들을 위한 아마 중보기도나 그 동포들을 위한 그의 간절한 마음을 대변해 주는 표현이라고 봅니다. 그의 동포가 고레스의 칙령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지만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아마 그러한 어려움들을 보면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그렇게 3주 동안 작정하고 좋은 음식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기름을 바르지 않은 상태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던 다니엘에게 지금 하나님의 환상이 임했던 것이죠. 자, 하나님의 환상이 어떻게 임했는지, 그가 보았던 환상의 시작이 어떠했는지 5절부터는 잘 나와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그의 환상은 한 사람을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을 띠었더라. 자, 세마포 옷은 제사장복의 차림이죠. 그리고 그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 우바스가 어떤 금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주 좋은 금이었을 것으로 여깁니다. 그렇게 우바스 금으로 띠를 띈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6절에 보면 몸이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많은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 소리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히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 같다라는 표현은 계시록에 기록된 많은 물소리와 겹치는 모습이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학자들이 이 6절에 나온 이 사람을 예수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천사라고 또 표현을 하죠. 그러나 많은 경우 이 사람을 예수님이라고 표현하죠. 다니엘은 바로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요한은 그 요한계시록에서 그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죠. 그는 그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 예. 요한의 환상과 다니엘이 본 환상이 겹치는 부분이 많다는 의미죠.
슬퍼하던 다니엘이 이 티그리스 강변에서 본 하늘의 이 방문자, 본 예수님을 그는 보게 되었는데요. 예수님은 성육신 하기 전에 구약에 여러 번 사람의 형태로 나타나셨죠. 이러한 환상을 현현이라고 부릅니다. 이 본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이 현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은 다시 한번 성육신 이전에 영광스러운 주님을 목격한 것이었죠. 7절에 보면 이 환상을 다니엘이 홀로 보았다고 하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아마 음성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은 음성만 듣고도 무서워서 크게 떨며 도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은 감히 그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크게 떨며 도망하기 바빴던 것입니다. 8절에 보면 다니엘은 홀로 이 환상 앞에 서게 됩니다. 이 환상 앞에 홀로 섰을 때 다니엘에게 나타난 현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그 몸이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9절에 보면 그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었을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았던 다니엘은 그 앞에서 온 몸에 힘이 빠지고 그 아름다움은 변해서 썩은 듯 하고 그리고 그는 깊이 잠들게 돼버리는 그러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떠한 인간이든 그들은 온전하게 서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광 가운데 거했을 때 아무리 아름다운 빛을 가지고 있는 자들도 그 아름다운 빛이 썩은 듯 해져 버린다는 것이죠. 아무리 강한 자도 그 몸의 힘이 다 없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의 영혼이 마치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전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자신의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이 설 수 없음을 고백했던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죽을 몸을 지닌 유한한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서는 체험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던 다니엘, 그는 얼굴을 땅에 조아리고 넘어진 채 정신을 잃고 맙니다. 때때로 우리들은 우리 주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두려움과 겸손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불경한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심판날이 오면 예수님께 그들이 던진 그러한 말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가리워지지 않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서 하나님, 우리가 만약에 서게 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니엘처럼 전신에 힘이 빠지고 그리고 그분의 발 아래에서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누구든 하나님의 아들이 지닌 위엄을 제대로 묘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유한한 인간에게는 주 예수님의 광명한 모습이 두렵기 짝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말씀으로 날마다 만나고 있죠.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얼굴로, 음성으로 대면해 주시지 않으신 것을 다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그 예수님 앞에서 항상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귀 기울이며 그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쫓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승리하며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